6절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7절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성령 하나님께서 아시아에서 바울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6절에 보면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렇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것이 표면적으로는 사람이 하는 것이지만 성령의 허락 없이는 말씀을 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 성령의 허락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없는 것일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소유권은 하나님 자신이라는 것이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만 그 소유권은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뿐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들의 소유권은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사람에 의해서 사용되어지고 때에 따라서는 세상의 모든 것들이 사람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 같지만 그 모든 것이 그렇게 되는 것은 진정한 소유권자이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에 대해 허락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9절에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찮게 보이는 참새, 별 볼일 없는 참새 한 마리, 아무도 눈여겨보지도 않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땅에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는 세상 모든 것이 하나님의 허락하심에 따라 움직여진다는 것이죠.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 이 생명과 구원과 소망의 이 귀한 말씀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왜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필요하죠. 하나님의 허락하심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의 말씀 7절을 보면 바울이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를 씁니다. 그런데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바울이 비두니아로 가려고 하는 것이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다시스로 가는 것과 같은 것이 아니죠. 바울은 비두니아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애를 쓴 것입니다. 힘을 내고 열심을 내고 충성을 다한 것입니다. 결단코 다른 흑심이나 혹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자 했던 요나의 마음과는 전혀 다른 것이죠. 요나는 말씀을 전하지 않으려고 돌아선 것이죠.
그런 마음이 아니라 정말 순수한 마음, 거룩한 마음으로 비두니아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힘을 쓰고 열심을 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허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열심만으로 애를 쓰고 충성하는 것으로 혹은 순수한 마음으로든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나님이 무조건 허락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을 내고 충성을 다하고 애를 쓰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열심, 충성, 애를 쓰는 것이 하나님께서 좋아하지 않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에 대한 계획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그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의 열심, 충성, 애쓰는 것을 허락하시지만 때로는 그것을 허락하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착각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열심을 내고 충성을 다하고 힘을 내어서 애를 쓰는데 왜 하나님은 몰라주시지? 허락해 주시지 않지? 하나님이 싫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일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그 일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가운데 빠질 때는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좌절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여기 있구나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달라고 성령께서 인도해달라고 간구해야 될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그때 환상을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열심, 충성, 애를 쓰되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정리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단 하나 아무리 보잘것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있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열심과 충성과 애쓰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함께 이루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 모든 것에 대한 소유권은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사람에 의해서 움직이고 모든 것들이 사람에 의해서 아버지 하나님 다스려지는 것 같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운영되어지고 아버지 하나님 다스려지고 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신다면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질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일이라 할지라도 별 볼 일이 없는 일이라 할지라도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모든 것이 하나님 허락하심에 의해서 이루어진 줄 믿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소유권에 대한 하나님의 그 부분에 대해서 인정하고 아버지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열심과 애씀과 아버지 노력과 수고 이런 것들이 때로는 하나님의 그 계획 속에서 사용되어질 수 있지만 또 사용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우리의 열심과 수고와 땀이 아버지 하나님 사용되어진다면 더 감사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세상 모든 것들의 소유권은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심에 의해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는 것임을 알게 하소서. 둘째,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 열심과 충성과 힘씀이 사용되어질 때에는 감사하게 하시고 아무 소용없을 때에는 낙심하지 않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다른 사람의 눈의 티를 보기 전에 내 눈의 들보를 먼저 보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고난 후에 이어지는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며 고난받을 때 낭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교회 일에 모두가 적극적으로 나서게 하시고 누군가가 하겠지 하는 이기적인 생각은 떨쳐버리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